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희망을 드리는 희망TV 장진호 대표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오후 여덟 시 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영상 제작 전 구독, 좋아요는 선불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보조지표 중에서 오비브이라는 보조지표가 있어요. 자, 이 보조지표를 활용을 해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오비브이 보조지표는요, 어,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잡는 보조지표로 활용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지 매집을 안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만 확인하는 말 그대로 보조지표로만 활용을 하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이제 보조지표, 어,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은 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자, 일단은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일단은 차트에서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은 요 좌측 상단, 좌측 상단에 여기 키움증권 영문 기준입니다. 뭐 다른 증권사는 약간 뭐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거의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좌측 상단에 예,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한 여덟 개, 아홉 개 정도의 예, 서브 메뉴가 나오고요. 자, 그 서브 메뉴를 <clears throat> 하나씩 누르시게 되면 또 거기에 여러 가지 예, 서브 메뉴들이 나옵니다. 상당히 많은 메뉴들이 있고요. 이걸 뭐 다 알면은 좋겠지만 다 몰라도 상관이 없고요. 여기 보시면 시장 강도 지표에서 밑으로 쪼르륵 내리면 여기 오비브이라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 오비브이가 추가가 돼요. 자, 키움증권에서는 이 오비브이 보조 지표를 추가를 했을 때 시그널 구로 해서 이렇게 딱 초기, 뭐야, 초기로 그대로 나오는데 손댈 거 한 개도 없어요. 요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라인 설정에 들어가서 어, 일단 오비브이는 본인이 선호하는 색깔, 저는 이제 빨간색, 예, 포인트, 선 굵기는 이 포인트, 시그널은 예, 파란색, 예, 선 굵기는 이 포인트, 이런 식으로 딱 세팅하면 끝이에요. 자, 이게 첫 번째 세팅하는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는 차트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게 되면 지표 추가라고 나와요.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 여기 찾기가 있는데 여기에서 그냥 O, B 한글로 되네. O, B, V 여기 딱 하면은 이거 바로 탁 튀어나오죠. 이렇게 해서 추가하셔도 돼요. 마찬가지로 색깔이랑 예, 다른 거 건들 거 하나도 없어요. 시그널 구, 뭐 이평 종류 지수 그대로 두시고요. 라인, 라인 설정에서만 본인이 선호하는 색깔과 포인트만 예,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보조지표가 오비브이 보조지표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제는 이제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 이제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자, 우리가 추세가 상승을 하게 되면 추세선이 이렇게 상승 방향으로 움직이죠. 자, 그리고 어, 추세가 횡보하면, 즉 주가가 횡보를 하게 되면 옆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어, 횡보를 하는 흐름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예, 하락을 합니다. 자, 그런데 오비브이도요. 오비브이도 누군가가 매집을 하게 되면 오비브이 지표가 선이 위로 이렇게 상승을 해요. 고점에서 세력이 팔고 이탈하고 나가게 되면 오비브이 지표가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세력이 매집인 듯 매집 아닌 듯 하는 어떠한 좀 애매한 흐름이 나올 때는 오비브이도 애매하게 예, 횡보를 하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선은 어떤 선일까요? 자, 자, 상승 일 번, 횡보 이 번, 하락 삼 번. 여기에서 세력이 매집을 했을 때, 매집을 하고 있을 때의 오비브이 지표의 방향은 상승을 할까, 횡보를 할까, 하락을 할까? 바로 상승이겠죠. 일 번, 딩동댕. 예, 일 번. 세력이 매집을 하면 오비브이 지표도 위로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자, 이것을 이제 기억을 하시고, 이것을 기억을 하시고, 오늘 급등한 종목들을 다 한번 볼게요. 자, 오늘 팅크웨어, 현대차 일 차 협력업체로 선정이 되면서 그냥 상한가 갔어요. 그동안에는 팅크웨어, 팅크웨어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아이나비, 블랙박스죠. 어, 이 팅크웨어, 아이나비, 이 블랙박스는 또, 블랙박스도 블랙박스지만, 이 내비게이션, 아마 대한민국에서 거의 최초일 나왔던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아이나비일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기술력 있고 어, 이 좋은 회사가 현대차에 직접적으로 납품을 못하고 지금까지 납품을 못했다는 게 상당히 좀 이해가 납득이 좀 안 가는 부분인데, 우여곡절 끝에 이제 오늘 어, 현대차의 일 차 협력사로 선정이 되면서 축포를 쌓아 올렸어요. 자, 여기 잘 보시면은요, 일단 지수분, 예, 이 차트를 먼저 봐보세요. 자, 이 구간은 횡보 구간이죠. 자, 그리고 하락을 하고 나서 또 횡보를 하고 하락을 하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오늘 급등을 했어요. 자, 그런데 전체적인 예, 주가의 흐름은 이렇게 놓고 보면 이 구간이 하락이죠. 여기에서 박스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자, 여기에서 오비브이를 확인을 할 때, 오비브이를 확인을 할 때 가장 무난한 방법 중에 하나가 어느 구간이 되었든지 간에 그 구간에서 가장 주가가 높은 구간, 고점을 찍어요. 그러면 유월 십일 날 구천이백사십 원이 가장 높은 고점이 되겠죠. 자, 이때 오비브이 지표의 고점 자리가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선을 딱 그어요. 여기 일단 기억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오늘 급등하기 전에, 오늘 급등하기 전에 어디 갔노? 자, 오늘 급등하기 전에 주가의 위치가 여기에요. 그죠? 여기 맞죠? 샥, 샥. 응, 맞아요. 자, 요렇게 차트를 다시 길게 늘려서요. 가장 높은 고점과 급등하기 전에 가장 그 직전에 고점과 고점을 이렇게 연결을 해요. 그러면 추세가 어떻게 돼 있어요? 하락 추세가 진행되고 있죠. 하락 추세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때 고점에서의 오비브이 고점과 이 저점에서의 오비브이 고점을 보게 되면 차이가 얼마만큼 나요? 이만큼 나죠. 이게, 이게 바로 오비브이 지표가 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즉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신호가 나왔으니까 매수 신호다. 이게 아닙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구나, 매집을 안 하고 있구나, 좀 애매하구나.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오비브이 보조 지표고, 시그널은 그냥 기본값인 구로 두고 보시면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급등한 종목들이 모두 이렇게 오비브이 지표가 상승을 했을까라고 의문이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급등한 종목들을 전부 다 다 한 번씩 봐보자는 거죠. 시간이 되면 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며칠 전에 급등을 했어요. 자, 급등하기 전에 요때 예, 고점 자리 하나 찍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그 대량 거래가 발생한 지점이 여기인데 여기가 지금 고점 자리가 이 자리다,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 고점과 여기 고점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 이때 고점의 오비브이 고점 자리, 요 자리와 지금 급등하기 전에 고점 자리 이렇게 차트를 보게 되면 팅크웨어보다는 상승 각도가 낮지만 약하지만 여전히 여기에서도 어떻게 돼 있어요? 오비브이가 위로 상승한 게 보이죠? 제가 이러한 종목만 보는 게 아니에요. 오늘 상승한 종목을 지금 다 본다고 했어요. 자, 급등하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고점 자리, 요 자리. 자, 그리고 그 앞쪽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을 했었던 고점 자리. 자, 여기 고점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주가는 계속 하락을 해요. 그죠? 자, 그런데 오비브이 고점, 저기 고점과 여기 저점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도 보시게 되면 조금 하락을 하죠. 계속 상승을 하진 않았어요. 어, 하락을 하다가 여기 고점이 나온 시점 이후부터는 서서히 오비브이가 상승을 하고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어요. 즉 이것도 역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선주가 상당히 많은데 일단 뭐 보기로 했으니까 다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고점 자리죠. 어, 오르기 전에 예, 윗꼬리가 달린 지점이고 이 앞쪽에 대량 거래가 발생했던 시점, 예, 여기를 한번 봐야 되겠죠.
자꾸 사라져가지고. 자, 여기 고점과 어, 여기 오르기 전에 고점 자리를 찍었을 때 여기 쭉 봐보세요. 여기는 파악하기 정말 힘들죠. 그죠? 여기 고점하고 여기 고점하고는 파악하기 되게 힘들어요. 이러한 부분들은 예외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돼요. 물론 뭐 이러한 자리에서 이렇게 선을 긋고 이렇게 했을 때 볼 수가 있지만, 여기에는 오히려 더 하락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뒤늦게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오비브이 보조지표가 오늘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전날 종가보다 올라가면 거기에 맞춰서 어, 가중치가 플러스가 되고, 전날 종가보다 오늘 종가가 낮아지면 그만큼 빼면서 이 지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선행이 아닌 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모든 종목에 일괄적으로 정확하게 딱 맞아떨어지지는 않는 거죠. 특히나 거래량은 많지 않으면서 이 우선주 같은 경우 대부분 우선주는 거래량이 많지가 않죠. 자, 그런 상황에서 주가의 변동성이 생기는 종목들한테는 이러한 현상이 발생을 하기도 하고요. 또 유통 물량이 풍부한 우선주가 아닌 일반적인 종목에서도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경험했던 종목 중에 하나는 과거에 아이넷스쿨이라는 종목이고요. 완전 작전주였어요. 지금은 이게 룽투코리아라고 사명이 바뀌었을 거예요. 음, 맞죠? 아이넷스쿨. 이거 보면은 이게 거의 한 십 년 정도 됐을 거예요. 십 년, 십 년 가까이 될 거예요. 아마 여기 어디쯤일 것 같은데 차트가 너무 뒤로 당겨놔서 어.
여기, 여기. 요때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때도 오비브이 잘 봐보세요. 자, 여기 고점 자리예요. 어, 수평선을 먼저 그어놓고 할게요. 자, 여기 고점 자리고 이때에 에, 오비브이 고점 자리가 여기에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횡보 조정을 하다가 주가가 뚝 떨어져요. 여기 보시면 오비브이가 안 올라오죠. 오비브이가 안 올라와요. 자, 이렇게 하락을 해요. 오비브이가 지금 안 따라 올라오잖아요. 서서히 올라오긴 하는데 여기 고점으로 지금 올라오지를 못하고 있죠. 자, 이러다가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면서 이제 여기에서 오비브이가 올라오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미 이때에는 예, 어떻게 됐어요? 놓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죠. 자, 이렇게 조정을 받고 나서 이제 중국으로 인수가 되면서 예, 완전히 날아가는 상황이 오는데, 여기서도 보시면 오비브이만을 놓고 봤을 때에는, 오비브이만 놓고 봤을 때에는 급등하기 직전까지, 급등하기 직전까지 이게 예, 매집으로 해석하기가 조금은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완전 고점, 이 자리를 제외하고, 이 자리를 제외하고 이렇게 하락을 해서, 그러면 이제 이러한 저점 자리가 될 수가 있겠죠. 어, 저기나 여기나 이러한 저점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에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여전히 주가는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오비브이 지표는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기준을 잡고 보게 되면 이게 뭐예요? 아, 매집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뒤로 가서, 조금 뒤로 가서 이 자리와 이러한 자리를 봤을 때 여기 오비브이 고점과 여기 오비브이를 보시게 되면 분명히 주가는 하락을 하고 있지만 오비브이는 상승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급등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 이때 이제 제가 하나 느낀 게 뭐냐 하면은 오비브이 기준을 잡는 이 고점 자리를 잘못 잡으면은 현재 매집이 진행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집이 아닌 것처럼 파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다시 케이지 동부 제철로 넘어오게 되면 이 부분이 그렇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서 기준을 잡을 만한 자리가 마땅치가 않죠. 자, 이 자리를 놓고 보면 최소한 어제 정도가 되어야지만, 그죠? 어, 최소한 어제 정도가 되어야지만 매집이라고 어, 해석할 수가 있고요. 그, 그 앞에 어떠한 대량 거래를 놓고 봤을 때는 감자 이후에 이 자리밖에 없는데, 이 자리는 아까 처음에 보셨지만 어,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예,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제 기준을 잡을 때 어떠한 자리를 기준으로 잡는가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만약 이 케이지 동부제철처럼 가장 많은 거래량이 발생했던 고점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잡았을 때 오비브이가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러한 자리를 제쳐두고, 어, 제외를 해두고요. 그 다음 고점 자리들을 이렇게 찾아가지고요. 이제 이 자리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여기 여기 이렇게 네 개 중에 아무 데나도 잡을 수가 있는데, 요렇게 했을 때에 이때에 예, 고점 자리 오비브이와 그리고 급등하기 직전에 언제 급등할지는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급등하기 직전에 물론 이 앞에서도 어떤 시그널을 잡아낼 수는 있겠죠. 이런 식으로, 또는 조금 더 뒤로 가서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이제 기준을 잡았을 때 여기 오비브이 높이와 여기에 오비브이 높이를 확인했을 때 낮은 주가의 위치에 있는 쪽의 오비브이가 높은 주가 위치에 있는 오비브이보다 더 높다면 이것은 매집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가급적이면 우선주에 접목하기보다는 일반 종목, 보통주 종목에다가 접목을 하는 것이 좀 더 신뢰도가 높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 급등을 했으니까 급등 전에 고점 자리, 급등 전에 자리, 뭐 이렇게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 이전에, 그 이전에 다른 자리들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성도 있겠죠. 자, 뭐 이때의 고점이나 이때의 고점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여기나 여기나, 어, 어떠한 자리든지 이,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 어, 이 앞쪽에 뭐 우선은 여기 고점 자리를 한번 보자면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요.
어, 여기 고점도 그렇고 여기 고점도 그렇고. 자, 그런데 여기, 예, 이때의 오비브이 위치, 예, 이렇게 놓고 보시면 훅 빠졌다가 훅 빠졌다가 이렇게 오비브이가 올라오죠. 예, 그러면서 급등하고 다시 여기 또 급락을 하죠. 예, 짧은 시간에, 예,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하락했을 때 이러한, 예, 상당히 많은 변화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좀 더, 어, 우리가 연구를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급변, 예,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변동만 하지 않는다면 서서히, 서서히 상승하는 흐름을, 어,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지금 이지바이오는 안 보는 이유가요, 분할 상장을 해서 볼 게 없어요. 어, 그래서 지금 패스한 거고, 어, 제일파마 홀딩스 같은 경우 여기도 보시면 그냥 이제 고점 이런 거 보지 말고 그냥 차트를 이렇게 쫙 길게 딱 체크해놓고 봐보세요. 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안 그런가요? 상승하잖아요. 그냥 차트를 길게만 놓고 봐도 굳이 막 여기 딱 찍어서, 예, 올라니 안 올라니 이거 볼 필요가 없이 그냥 급등한 종목 차트 길게 놓고 보시기에는 주가 이렇게 하락하잖아요. 오비브이가 꾸준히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니까 이 오비브이 지표라는 것이 정말 단순하고 아무것도 아닌 지표지만 어떻게 돼요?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확인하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돼요. 그런데 이걸 맹신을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오비브이 보조 지표는 선행이 아닌 후행을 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세력들이 오비브이 보조 지표도 속일 수도 있어요. 아까 짧은 구간 동안 많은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조정이 나오게 되면 갑자기 상승하다가 푹 꺼지는 것을 봤잖아요. 그런 식으로 얼마든지, 예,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맹신을 해서는 안 되고, 다만 예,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 오비브이는 계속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이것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젬백스링크도 한번 볼까요? 또 젬백스링크도 보시면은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했어요. 그 최근에 이렇게 횡보하다가 하락, 시장 하락으로 하락하고 이게 급등을 했는데, 이 구간만 놓고 보더라도, 이 구간만 놓고 보더라도 오비브이는 급속도로 상승을 하잖아요. 즉 매집이 거래량이 집중된 구간에서 오비브이가 가파르게 상승을 하는데, 이때 주가가 상승하면 오비브이도 같이 상승을 해요. 근데 거래량은 증가하는데 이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오비브이도 같이 하락을 한다는 점은, 예, 잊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차트를 상당히 빨리 돌려보는데 그 빨리 돌려볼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딱 놓고 그냥 눈으로 보이잖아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지 눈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오비브이는 상승을 해요. 그럼 이게 딱 그냥 딱 보는 순간 아, 누가 매집하고 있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상한가 간 종목 말고도 오늘 상승한 종목 속에서도 충분히 눈으로 대충 보다, 보더라도, 그죠? 대충 보더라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잖아요. 모든 종목이 다 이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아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정말 미세해서 이거 확대해서 보지 않는 이상에는 매집인지 아닌지 확인하기도 상당히 좀 난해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차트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꿈틀꿈틀꿈틀거리는 게 보이죠. 자, 이러한 자리들을 보시게 되면 꼭 주가가 하락을 하고 오비브이가 상승을 했을 때 상, 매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음에도 상승하게 되면 이것도 매집이죠. 주가가 하락할 때 오비브이가 상승해도 상승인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고 오비브이가 상승해요. 그러면 이거는 더욱더 강력한 상승을 예고하는 거겠죠. 즉 강력하게 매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주가가 상승하고 있네요. 그럼 이때에, 이때의 오비브이 이 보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꼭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오비브이가 상승을 한다고 해서 이게 상승을 하는 요것만 매집이 아니라는 거죠. 예. 오비브이가 일단은 무조건 상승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매집으로 해석하는 것이고, 또 주가가 하락을 할 때도 횡보를 할 때도 주가가 상승을 할 때도 어느 상황이든지 간에 오비브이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것은 일단 매집으로 의심을 해봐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단순하게 에, 뭐 이야기 몇 개 듣고 관련 종목 뭐 몇 개 보고 아 이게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항상 검색을 해보세요. 제가 설명한 부분 중에 제가 반대로 설명을 했을 수도 있어요. 워낙 오래된 내용이라서 제가 어, 설명을 거꾸로 했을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오비브이에 대한 내용 지식백과에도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뭐 블로그, 뭐 카페 등등등등 해서 많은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보시고 혹시 오늘 제가 강의한 내용 중에서 설명을 반대로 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아, 이 사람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 설명을 했구나, 이렇게 에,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는 것도 어, 여러분들한테는 좀 더 더 많은 에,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무작정 강의에서 이 사람이 이런 강의를 한다고 해서 그게 백 퍼센트 다 맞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내용에 좀 더 관심이 있다라면 뭐 검색을 통해서든 그게 네이버가 됐든 유튜브가 됐든 검색을 통해서 어, 이 말이 맞는지에 대해서 최소한 한 번 정도는 여러분 스스로 검증을 해서 그게 맞다면, 그리고 그게 예, 실전에 접목을 했을 때 충분히 어느 정도 어, 확률이 높다라고 하면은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이러한 예, 공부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